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전남 뉴스입니다.
올해가 일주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새해를 맞이하는 기쁨과 또 올해를 보내는 아쉬움이 공존하는 연말인데요.
올 한 해 지역을 들썩이게 만들었던 전남 도정 교육 분야 10대 뉴스를 서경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전남도는 올해 관광객 7천만 명 유치를 목표로 전남 방문의 해를 추진했습니다. 2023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와 전국체전, 전국장애인체전 등 굵직한 국내외 행사가 전남 곳곳에서 펼쳐지면서 목표는 무난하게 달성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전라권 전 지역에서 펼쳐진 104회 전국체전과 43회 전국장애인체전이 대회 일정 내내 단 한 건의 사고도 없이 안전하게 치러졌습니다. 올림픽에 대한 국민적인 관심이 전국체전으로 이어진 가운데 스타 선수들의 활약이 눈에 띄었습니다. 광주 군 민간공항 갈등이 해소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지난 18일 김영록 전남도지사와 강기정 광주시장이 만나 호남 고속철도 2단계 개통 시기인 2025년에 맞춰 무안국제공항으로 이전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무안 지역민의 공감대가 형성될 수 있도록 노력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정부가 의대 정원 확대에 대한 강한 의지를 표명한 가운데 의사협회의 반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전남도는 도민들의 30년 숙원 사업인 의대 신설을 촉구하며 전남 국립의대 유치 범도민 추진위원회를 발족했습니다. 지난달 전남 지역 시단위 택시 기본요금이 1,000원씩 인상됐습니다. 영업권 문제가 빚어졌던 목포시와 무안 남악 택시구역이 통합되면서 지역 이동으로 인한 추가 요금 문제가 해소됐습니다. 한 달에 10,000원을 내고 최장 10년 동안 살 수 있는 전남형 만원주택 사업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전남도는 인구 소멸 지역으로 분류된 16개 군에 2035년까지 최대 1,000호를 건립할 계획입니다. 신혼부부를 위한 84제곱미터, 청년은 60제곱미터 이하 규모로 공급할 계획입니다.
교권 침해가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된 가운데 전남 지역 교권 침해 사건도 해마다 100여 건에 이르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학생의 폭언과 욕설이 44%를 차지했는데 교사 2천여 명 가운데 30%는 교사로서 보람을 느끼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립순천대학교가 전남에서 유일하게 교육부 글로컬대학 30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앞으로 5년 동안 국비 1,000억 원이 지원되고 전라남도 전 분야 사업과 연계하면 4조 원대 지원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순천대는 지역과 산업, 대학이 똘똘 뭉친 지산학 협력으로 지역 산업을 재편하고 정주 인재를 양성하는 데 집중할 방침입니다. 2024 대한민국 글로컬 미래교육 박람회 개최가 확정됐습니다. 전남교육청은 내년 5월 여수 세계박람회장에서 전 세계 20개국 20만여 명의 교육 관계자를 초청해 미래교육의 방향을 제시할 계획입니다. 여순사건 특별법 개정안에 명시된 희생자 접수 기한이 최종 마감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달까지 접수된 희생자와 유족 건수는 7,155건입니다. 전라남도 여순사건 지원단은 이 가운데 2,126건에 대한 심의 결정을 마치고 정부 여순사건 중앙위원회에 최종 결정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헬로tv뉴스 서경입니다.
다사다난했던 2023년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전남에서는 각종 사건 사고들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올 한 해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전남의 10대 사건 사고를 고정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새해 벽두부터 전남 무안 남악신도시 일대에서 부끄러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낮술에 취한 두 남성이 카페에서 행패를 부리고 주인을 폭행했다는 겁니다. 알고 봤더니 이들은 목포경찰서에 소속된 형사들. 출동한 경찰관과 몸싸움을 벌였고 유치장에 들어간 뒤에도 소란을 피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다에선 안전사고도 잇따랐습니다. 지난 2월 신안 해상에선 조업에 나선 청보호가 전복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선원 5명이 숨지고 4명이 실종됐습니다. 선박이 전복된 건 무리한 과적 때문에 기관실에 바닷물이 유입되면서 복원성을 잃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목포교도소에선 교도관들의 부적절한 행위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교도관들이 재소자를 집단으로 폭행했다는 의혹이 불거진 겁니다. 이 과정에서 교도관들은 CCTV 영상을 삭제하고 증거 인멸을 시도했다가 덜미가 잡혔습니다. 올해 전남은 유독 산불이 잦았던 해였습니다. 지난해부터 올해 봄까지 이어진 역대급 가뭄과 건조한 날씨가 피해를 더 키웠습니다. 전남은 지난 10월까지 산불 51건이 발생해 900헥타르 규모의 나무가 불에 탔습니다. 여수의 한 초등학교에선 하마터면 큰 인명피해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초등학교 체육수업 과정에서 체육관 지붕에 설치된 구조물이 떨어져 학생들을 덮친 겁니다. 이 사고로 교사 1명과 학생 13명이 경상을 입었고 학교 측과 학부모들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광양에선 경찰과 노동자들 사이에서 유혈 사태가 발생해 한국노총과 정부가 초유의 갈등을 겪기도 했습니다. 경찰이 막루농성을 벌이던 금속노련 간부 2명을 강경 진압했던 게 화근이 됐습니다. 결국 한국노총은 정부와 공식적인 소통 창구에 나서지 않겠다는 뜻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지난 7월 전남에선 뜻깊은 개청식이 열렸습니다. 그동안 치안 사각지대로 불렸던 신안군에 경찰서가 들어섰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섬 지역에 전진 배치된 경찰관 160여 명이 신안군민 3만 8천여 명의 치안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지난 8월 목포에선 비정한 사건이 발생해 충격을 안겨줬습니다. 서로 연인관계인 30대 남녀가 말다툼을 벌이다가 남성이 여성을 살해한 겁니다. 알고 봤더니 이 남성의 직업은 해양경찰관. 상가 화장실에서 여자친구를 살해한 뒤 달아났다가 경찰에 의해 검거됐습니다. 한 달 뒤 영암에서도 비극적인 사건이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50대 가장이 아내와 아들 셋을 살해한 뒤 자신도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겁니다. 50대 남성은 당시 성범죄 관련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지면서 씁쓸함을 남겼습니다. 영암에선 12월 초에도 외국인 노동자가 동료에게 흉기를 맞아 숨졌습니다. 이 사건 역시 술자리에서 말다툼을 벌인 게 화근이었습니다. 그야말로 다사다난했다는 말이 실감날 정도로 2023년 안타까운 사건이 잦았던 전남. 2024년 새해엔 희망찬 소식이 가득 차길 기대해봅니다. 헬로tv뉴스 고정민입니다.
2023년 한 해 지역 언론에서는 어떤 내용을 비중 있게 다뤘을까요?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전남의 주요 키워드를 살펴봤습니다.
코로나19 이후 활력을 되찾은 관광을 비롯해 가뭄과 연관된 주암댐의 수위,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가 주로 거론됐습니다. 주요 키워드를 송하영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올 한 해를 뜨겁게 달군 전남의 주요 키워드입니다. 가장 큰 관심사로 관광이 꼽혔습니다. 연관 키워드로는 순천과 정원, 축제, 관광객이 눈에 띕니다. 지난 2019년부터 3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 큰 타격을 받았던 관광산업이 회복세를 보이면서 이에 대한 관심이 쏟아진 것으로 풀이됩니다. 지난 4월 정원의 산미다를 주제로 막을 올린 2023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12일 만에 방문객 100만 명을 돌파하더니 7개월 동안 누적 방문객 980만 명을 달성하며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아스콘도로를 잔디밭으로 조성한 그린 아일랜드와 저류지의 새로운 활용 방안으로 주목받았던 오천 그린광장. 기후 위기에 맞서 미래도시의 이정표를 제시했다는 호평이 이어졌습니다. 이 밖에 장흥에서는 여름 대표 축제인 정남진 물축제가, 고흥에서는 녹동항의 밤을 수놓는 드론쇼가 성황리에 마무리되면서 지역의 활기를 더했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로는 주암댐이 떠올랐습니다. 지난해 지속된 가뭄으로 인해 바닥에 가까운 저수율을 보이던 주암댐이 장마철 집중호우로 수위가 상승하면서 높은 관심이 나타난 것으로 분석됩니다. 연관 키워드로는 저수율과 장마, 비와 방류 등이 함께 언급됐습니다. 광주와 전남의 주요 수원지인 주암댐. 지난 4월까지만 해도 20% 수준에 그치던 저수율은 6월과 7월에 내린 집중호우로 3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집중호우 당시 전남의 평균 강수량은 630mm를 기록했고 최근 10년 평균치의 약 2배 더 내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암댐에서는 한때 초당 1000톤가량의 물이 대량으로 방류되면서 하류 주민들의 침수 피해가 잇따르기도 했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오염수입니다. 지난 8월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본격 방류하면서 관련 내용에 대한 기사가 쏟아진 것으로 풀이됩니다. 연관 키워드에는 방사능과 수산물, 어민과 측정기가 함께 떠올랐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이후 비상이 걸린 국내 최대 수산물 산지 전남. 어민들은 오염수 방류 직후 전국 곳곳에서 집회를 열고 수산물 기피 현상에 대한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이와 함께 전남도와 각 지자체는 수산물 안전성에 대한 소비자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한 자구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여수시는 바닷물 속 방사능을 실시간으로 측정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전남도는 세슘과 삼중수소 등 모든 방사선의 핵종 농도를 확인할 수 있는 장비를 완도에 시범 설치했습니다. 일본 오염수 방류 이후 수산물 안전성에 대한 우려가 갈수록 커지는 가운데 지자체의 대책이 실효성을 거둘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빅데이터로 보는 2023 전남 주요 이슈였습니다. 헬로tv뉴스 송하영입니다.
여러분의 2023년은 어떠셨나요? 해넘이와 해맞이를 감상하면서 하늘을 되돌아보고 또 새해를 계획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전남 지역의 해넘이 해맞이 명소를 장혜원 기자가 소개합니다.
서울 광화문을 중심으로 정남 쪽에 위치한 전남 장흥에 있는 정남진입니다. 고흥까지 이어지는 드넓은 바다와 갯벌, 다도해의 아기자기한 섬들은 한 폭의 그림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전망대에 올라서면 탁 트인 바다와 수평선이 한눈에 들어와 해맞이 명소로 꼽히고 있습니다. 2024 갑진년 새해를 맞아 이곳에서 해맞이 행사가 열립니다. 해맞이 행사에서는 서로 덕담을 나눈 뒤 통일을 기원하고 떡국을 나눠 먹을 수 있습니다. 장흥 정남진 새해 첫 일출 시간은 오전 7시 39분으로 예보됐습니다. 바다와 맞닿은 금오산 자락에는 여수 향일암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임자가 해를 향하고 있다는 뜻으로 원효대사가 창건했고 국가 지정문화재 명승으로 인정받은 곳입니다. 이곳은 날씨가 허락한다면 남해의 푸른 바다와 수평선 위로 솟는 태양을 감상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올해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향일암 일출제가 마련됩니다. 2024년 새해에도 일출제가 마련되는데 송년 길놀이를 시작으로 33번째 제야의 종소리를 들을 수 있고 아름다운 불꽃놀이도 볼 수 있습니다. 지상 2층 규모의 드넓은 주차장도 마련돼서 접근성이 우수한 장점도 갖추고 있습니다. 여수 향일암 새해 첫 일출 시간은 오전 7시 36분으로 예보됐습니다. 해맞이 명소가 동쪽의 명소라면 서쪽은 해넘이 명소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반도 최서남단에 위치한 진도 지산면의 세방낙조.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에 선정될 정도로 양덕도, 불도, 주지도 등 아기자기한 섬들의 품으로 지는 해와 붉은 노을이 장관을 이루는 모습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촛불이 방안을 가득 채운 듯 낙조가 주변을 붉게 물들이는 장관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새해를 맞아 진행하는 해넘이 행사는 민속공연과 송년음악회를 즐길 수 있고 새로운 해를 잘 보내기 위한 소망띠를 다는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진도 세방낙조 일몰 시간은 오후 5시 34분으로 예보됐습니다.
국토 최남단에 위치한 해남 땅끝마을입니다. 해발 156.2m, 사자봉 정상의 땅끝 전망대가 조성돼 있습니다. 땅끝마을 전망대에 오르면 양도와 서화도, 어룡도 등 크고 작은 섬들과 함께 수평선에 노을빛으로 물든 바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4년 동안 해넘이 해맞이 행사가 중단됐지만 올해는 다시 열릴 예정입니다. 땅끝에서 즐기는 음악회와 불꽃놀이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 해를 무탈하게 잘 보낼 수 있길 바라는 기원제도 진행될 예정이라 방문객들에게 다양한 즐길거리를 제공할 전망입니다. 해남 땅끝마을 일몰 시간은 오후 5시 34분으로 예보됐습니다. 해넘이 해맞이 현장은 도심보다 비교적 낮기 때문에 옷차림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헬로tv뉴스 장혜원입니다.
전남도가 저수지의 저수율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통합관리 시스템을 전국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농업용수 통합관리 시스템에는 전남 지역 내 농업용 저수지 3,200여 개 가운데 측정장치가 설치된 900여 곳의 수위를 10분 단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위가 급변할 경우 시설물 관리자에게 문자 메시지가 발송돼 즉각적인 대처가 가능할 전망입니다. 전남도는 이상기후로 인한 국지성 집중호우나 가뭄 등 자연재해의 선제적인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전남 함평에서는 지난 6월 집중호우 당시 60대 수문관리인이 수동으로 수문을 개방하기 위해 나섰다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목포시가 청년의 생애 주기를 전반적으로 진단해 삶의 질을 높이고 기초 자료로 활용하기 위한 통계표를 작성했습니다. 목포시 청년 통계는 지난 2022년을 기준으로 작성됐고 청년 인구는 전체 인구의 24.3%에 해당하는 52,728명, 원도심은 21.9%, 신도심은 33.1%로 나타났습니다. 미혼은 63.5%, 배우자 있음은 34%로 조사됐고 주택 소유자는 15.1%로 집계됐습니다. 이번 조사는 지난 2022년을 기준으로 지역 청년층인 만 18세에서 39세 사이의 인구와 경제, 일자리 등 84개 항목에 대해 이루어졌습니다. 청년 통계는 목포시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남 지역 5번째 아동보호 전문기관이 해남에 문을 열었습니다.
남부권 아동보호 전문기관은 지상 2층 규모로 1층에는 심리치료실과 상담실 등을 배치해 피해 아동과 부모가 편안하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조성됐습니다. 남부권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는 해남과 장흥, 강진, 완도, 진도 등 5개 군의 학대 피해 아동의 상담과 치료, 사례관리, 인식개선 사업이 추진될 전망입니다. 전남도는 아동보호 전문기관이 한 곳 더 늘어나 전체 5곳이 분산 운영되면서 관할 지역이 넓어지고 맞춤형 사례관리와 신속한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강진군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아동 친화도시 조성에 나설 방침입니다. 강진군은 내년부터 실과장을 중심으로 내부 정책조정기구를 꾸리고 아동 권리교육을 위한 교육지원청과의 협약을 체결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아동 친화도시 4개년 계획을 수립하고 내년 6월 아동 친화도시 인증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고흥군이 내년 1월 31일까지 청년 예비농업인과 후계농업 경영인을 위한 지원사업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청년 농업인 영농정착 지원사업은 18세 이상 40세 미만 청년 가운데 독립경영 3년 이하 농업인이면 신청할 수 있으며 선정될 경우 최대 3년 동안 90만 원 이상의 영농정착 지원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후계농업 경영인 육성 사업은 영농 종사 경력이 없거나 10년 미만인 18세 이상 50세 미만 농업인이 신청할 수 있고 선정 시 농지 구입과 가공시설 구축 등에 쓸 수 있는 국고융자금 5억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희망할 경우 농림사업 정보시스템 누리집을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